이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여러분의 앞날에 좋은 일이 생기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스테리 사건과 예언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2025년 3월 한국 하늘에 붉은 달이 뜬다. 천문학자들은 이것을 단순한 개기월식 현상이라고 설명하지만 예언자들과 종교 해석가들은 이 시점을 오래전부터 경고의 날로 지목해왔다. 성경 요한계시록 6장 12절은 달이 온통 피처럼 되고 큰 지진이 나며 섬들이 옮겨진다고 적고 있다. 과연 붉은 달은 단지 자연현상일까? 아니면 대한민국의 실제로 금이 갈 운명의 전조일까? 최근 전라남도 해역과 경북 지역 그리고 경기 연천에서 지진의 전조로 여겨지는 미세 지각운동이 포착되었고 이상기후와 함께 해안선 침식 현상까지 나타나고 있다. 정감록에서는 산이 열리고 땅이 무너지면 나라가 둘로 나뉜다는 문장이 반복되며 이는 일부 연구자들에 의해 지각 붕괴나 정치적 분열로 해석된다. 동시에 미국과 유럽의 예언가들 또한 2025년과 2026년 사이 동아시아, 특히 한반도에서 거대한 땅의 이동 또는 체제의 변화가 일어난다고 예고했다. 붉은 달이 피를 머금는 해에 대한민국의 운명이 크게 흔들릴 수 있다는 분석이 이처럼 여러 예언과 일치하고 있는 것이다. 붉은 달은 단지 과학이 아니라 상징이다. 그 상징은 항상 역사적인 격변과 함께 등장해왔다. 1910년 한일병합, 1950년 한국전쟁, 1997년 IMF 외환위기 등 대한민국의 국운이 바뀌었던 시점마다 붉은 달이 하늘을 비췄다. 그리고 2025년 우리는 또 한 번 그 달을 마주하게 된다. 이번에는 어떤 금이 우리 땅을 가를 것인가? 이제 다음 이야기를 시작해야 할 시간이다. 만약 대한민국에 진짜 금이 간다면 그것은 단지 지리적인 단층선 때문만은 아닐 것이다. 후속 분석에 따르면 최근 들어 대한민국 내부에서도 갈등의 균열이 점점 더 뚜렷해지고 있다. 정치, 세대, 이념, 지역 간 갈등은 갈수록 격화되고 있으며 일부에서는 이를 21세기형 남북 분단이라고 부르기까지 한다. 붉은 달이 뜨는 해에 우리는 진짜 두 번째 분단을 마주하게 되는 것일까? 정감록은 흥미로운 단서를 하나 더 남겼다. 두 임금이 나라를 다스리면 반드시 재난이 따를 것이고 백성은 동과 서로 흩어진다. 과거 남북 분단의 상황처럼 또 한 번의 이중 통치 체계가 나타날 가능성을 경고한 것이다. 실제로 최근 몇 년간 특정 지역을 중심으로 자치 연방제 논의, 수도 이전론, 경제 특구 분할론 등이 현실 정치 담론에 떠오르고 있다. 이 모든 흐름은 마치 오래전부터 정해진 시나리오처럼 붉은 달이 다시 뜨는 시점에 맞춰 움직이고 있다.
또 다른 가능성도 존재한다. 일부 예언 해석자들은 금이 간다는 표현을 단순한 붕괴나 분열이 아니라 오히려 통일의 징후로 해석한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균열은 오히려 하나로 합쳐지기 전의 마지막 진통일 수 있다는 것이다. 노스트라다무스는 두 적이 합쳐지고 검은 강은 붉은 땅을 감싸리라는 구절을 남겼다. 여기서 두 적은 남과 북, 검은 강은 한강 혹은 두만강, 붉은 땅은 한민족의 고토를 뜻한다고 풀이된다. 다시 말해 붉은 달이 뜨는 해. 지금까지 이어져 온 분열의 역사에 종지부를 찍을 수 있는 하나의 운명적 계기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이다. 지금 이 땅은 움직이고 있다. 하늘은 붉게 물들고 땅은 조용히 흔들리며 사람들의 마음에는 보이지 않는 금이 점점 넓어지고 있다. 우리는 지금 분열과 재통합의 경계선 위에 서 있다. 붉은 달은 다시 뜬다. 그리고 우리는 그 아래에서 선택해야 한다. 두 개의 한국으로 갈라질 것인가, 아니면 새로운 하나의 민족으로 다시 태어날 것인가. 그 해답은 오래된 예언 속에 숨겨져 있을지도 모른다. 붉은 달이 뜬 그날 이후 이 땅에는 이상한 기운이 돌기 시작했다. 사람들은 묘하게 느껴지는 불안 속에서 한 가지 이름을 입에 올리기 시작했다. 이씨가 돌아온다. 조선 왕조를 500년간 지배했던 성씨, 이씨. 그리고 그 왕조의 몰락 이후에도 한반도 예언서들은 끊임없이 이 성씨에 대한 암시를 남겨왔다. 정감록은 이렇게 적고 있다. 이씨의 시대가 끝나면 다시 이씨가 천명을 받아 돌아오리라. 그가 민심을 얻으면 새 나라가 열리고 구세주로 추앙받으리라. 이 말은 오랜 시간 단지 상징으로 해석되어 왔다. 하지만 최근 한국 정치계와 사회 여론 속에서는 기묘한 우연들이 관측되고 있다. 2025년 이후 유력 정치권 인사 중 이씨 성을 가진 이들이 주목을 받기 시작했고, 일부 극우 또는 민족주의 단체들 사이에선 이씨 혈통 부활설이라는 말까지 등장하고 있다. 재미있는 건 이씨의 등장이 단지 한국 내부에만 그치지 않는다는 점이다. 최근 무속계와 역술계에서는 2025년 2027년 사이 동방의 제왕의 별이 떠오른다는 말이 반복되고 있다. 이 제왕의 별은 정확히 20년에 한 번 나타나는 목성과 토성의 대합 현상과 맞물려 있고, 이는 고대로부터 군주의 탄생, 나라의 전복, 새로운 세계 질서의 시작을 뜻하는 하늘의 사인으로 여겨졌다. 더 놀라운 것은 이씨를 중심으로 한 예언이 단지 정감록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는 점이다. 남사고의 격암유록에도 다음과 같은 문장이 등장한다.
이씨 중에 구세주가 태어나니 그는 뿌리가 다르고 뜻이 하늘에 있도다. 사람이 사람을 믿지 않을 때 그가 백성의 심판을 받아 왕이 되리라. 이 구절은 시대가 어지럽고 민심이 분열될 때 새로운 이씨 성의 인물이 등판하여 권력의 중심에 선다는 내용으로 해석된다. 실제로도 지금 한국 사회는 그 조건을 갖추고 있다. 기존 정치 세력에 대한 불신, 빠르게 바뀌는 이념 대립, 세대 간 갈등, 그리고 종교와 무속의 재부상. 이러한 조건은 단지 과거 왕조의 부활을 상징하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형태의 지도자 출현을 뜻할 수도 있다. 그는 대통령이 아닐지도 모른다. 어쩌면 민중이 추대한 제3의 존재, 지도자도 아니고 군주도 아닌 상징적 통합자일지도. 그 존재는 이미 태어났고 지금 준비하고 있다는 말도 있다. 무속인들 중 일부는 2025년 봄 동쪽 땅에서 푸른 기운과 붉은 기운을 함께 가진 자가 나타날 것이라고 말한다. 푸른 기운은 이상, 붉은 기운은 혁명의 상징이다. 둘 다를 품은 이는 곧 새로운 시대를 여는 이씨가 될 수 있다는 것이다. 붉은 달은 경고와 동시에 시작이었다. 한 시대가 끝나면 반드시 또 다른 시대가 열린다. 대한민국 지금 이 땅은 그 문턱에 서 있다. 우리는 지금 민주공화정이라는 체제의 끝을 보고 있는지도 모른다. 모든 것이 제 역할을 다했을 때 새로운 무언가가 등장하는 법이다. 그리고 오래전 예언서는 이미 이 순간을 예고했다. 이씨가 다시 오면 산이 울고 백성이 춤추리라. 그 이름은 이미 우리 곁에 와 있을지도 모른다. 그리고 붉은 달 아래에서 그 기운은 점점 선명해지고 있다. 이씨의 기운이 다시 떠오른다던 그 예언. 붉은 달이 하늘을 가른 그 해. 그러나 그 시작은 구원의 서광이 아닌 혼돈과 대란의 문턱일지도 모른다. 정감록은 말한다. 하늘이 두 쪽 나고 세상이 뒤집힐 때 사만이 다시 모일 것이다. 그 전에 피를 마신 검은 새가 동쪽 하늘을 뒤덮으리라. 이 문장은 많은 예언 해석가들 사이에서 천하대란의 상징으로 불린다. 즉, 하나의 민족과 국가가 통합되기 전에는 반드시 피와 혼란이 뒤따른다는 것이다. 2025년이 바로 그 시점이 될 수 있다는 경고는 이미 여러 방면에서 감지되고 있다. 최근 국제 정세를 보자. 미국과 중국의 갈등은 단순한 무역 분쟁을 넘어 군사적 충돌 가능성까지 거론되는 수준이다. 대만해협과 남중국해는 이미 신냉전의 화약고가 되었고, 북한은 2024년 말부터 연달아 극초음속 미사일 시험을 감행하며 한반도 전역을 사정권에 두는 위협을 노골적으로 드러내고 있다. 정감록의 또 다른 구절은 이 흐름을 그대로 비춘다. 용이 꼬리를 들어 바다를 가르면 곰이 화살을 쏘고 새는 하늘을 등진다.
여기서 용은 중국, 곰은 러시아 혹은 북방 민족, 새는 미국을 가리킨다는 해석이 지배적이다. 이 구절은 동북아시아에서 벌어질 군사 충돌과 외세 개입, 그리고 그 안에서 흔들리는 한반도의 현실을 상징한다. 한국 내부 역시 마찬가지다. 정치적 대립은 날로 격화되고 서울과 지방, 세대와 계층, 보수와 진보 간 갈등은 과거 어느 때보다 깊어졌다. 정감록은 이러한 상태를 다음과 같이 표현한다. 산이 산을 밀어내고 물이 물을 거스른다. 사람은 말을 믿지 않고 말은 칼보다 날카롭다. 이는 곧 소통의 단절과 내분의 심화, 그리고 진실 없는 시대의 시작을 뜻한다. 지금의 대한민국이 바로 그런 모습에 가깝지 않은가. 더 무서운 건 이 혼란이 단지 정치와 군사, 외교 문제만이 아니라 기후와 자연의 반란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이다. 2025년 전 세계적으로 기록된 기온 역대 최고치와 함께 한국 남부 해안에선 소규모 해수면 상승과 이례적 조수 흐름 변화가 확인됐다. 정감록은 자연의 경고 역시 놓치지 않았다. 물이 하늘로 솟고 불은 바다로 흐르며 산은 짐승을 낳는다. 기후 재앙, 해양 폭발, 지진 가능성까지 내포된 상징이다. 이 모든 조건들이 하나로 모이는 해, 바로 2025년. 우리는 정감록이 말한 천하대란의 실현 가능성을 현실에서 마주하고 있다. 그 끝은 과연 멸망일까? 아니면 새로운 시작일까? 예언의 흐름은 한 방향으로 달린다. 먼저 혼란이 오고 그 속에서 선택받은 자가 등장하며 그 다음에야 통일 혹은 새로운 체제가 세워진다. 정감록은 마지막에 이렇게 적고 있다. 백성이 굶고 하늘이 닫히면 곧 하늘의 문을 여는 자가 오리라. 그는 싸우지 않고도 이기며 말을 하지 않아도 통치하리라. 혹자는 이 인물을 정치인이 아닌 영적 지도자 혹은 제3의 통합 상징이라 해석한다. 그리고 이 흐름이 지금 우리가 겪는 붉은 달의 해, 이씨의 부활, 그리고 곧 도래할 천하대란의 서막과 모두 이어지고 있는 것이다. 믿거나 말거나 모든 조건은 갖춰지고 있다. 그 시계는 이미 돌아가기 시작했고 우리는 그 속에서 움직이는 피조물인지 아니면 스스로 운명을 바꿀 존재인지를 선택해야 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뵙겠습니다.